1970년대 어느 봄날 동두천 근무하던 한주한 미군 병사가 전곡리의 한탄강 유원지를 찾았다. 함께한 한국인 여친이 강가에서 특이한 돌을 주워서 남친에게 보여주며 참 이상하게 생긴 돌이네요. 미군의 눈이 휘둥그레졌는데 그는 고고학을 전공한 학생이었는데 그 돌멩이가 구석기 시대의 유물임을 알아차린 것이다. 대한민국에서 동아시아 최초로 아슐리안형 주먹도끼 발견. 그 이전까지는 단지 한쪽 날만 다듬은 집게가 발견된 것뿐. 당시까지 동아시아 구석기 문화는 유럽보다 뒤떨어졌다는 사실이 세계 고고학계의 통설인데 이 통설을 뒤집은 것이 바로 전곡리 주먹도끼인 것이다. 또한 일제강점기 동안 일본 학자들은 한반도에 구석기 문화가 없었다고 주장했는데 1930년대 초 구석기 시대 유물이 발견되었는데도 일본 학자들은 인정하지 않았는데 일본이 한국보다 발달했으니 일본의 침략은 정당하다라는 식민사학의 논리를 정당화하기 위해서였다. 광복 이후 우리 학자들은 한반도의 구석기 유적을 찾기 위해 노력했고 1962년 함경북도 굴포리에서 첫 유적을, 1978년 전곡리 유적 발견으로 세계 고고학계에 한반도 구석기 시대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킨 것이다. 유물 발견한 미군 병사는 어떻게 되었을까? 그 당시 한국인 여친과 결혼한 후 미국에서 고고학